전두엽을 살려보자. 지구과학 밸런스 게임 10문제. 1. 태풍의 눈에서는 바람이 가장 세다. 가장 약하다. 가장 약하다. 2. 어디가 더 추울까? 북극, 남극, 남극. 3. 지진파 중 더 빠른 것은 S파, P파, P파. 4. 공기가 더 많은 곳은 해수면, 히말라야 정상, 해수면. 5. 사막은 어떤 곳일까? 뜨거운 곳, 건조한 곳, 건조한 곳. 6. 하루가 더 긴 곳은 적도, 극지방, 극지방. 7. 공기 중 가장 많은 기체는 산소, 질소, 질소. 8. 지구의 자전 방향은 시계 방향, 시계 반대 방향, 시계 반대 방향. 9. 해수면 상승의 주범은 해저 화산 빙하가 녹는 것, 빙하가 녹는 것. 10. 더 무거운 지각판은 대륙판, 해양판, 해양판.